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 백 일 전입니다. 이번 수능은 학생들이 수험생, 어, 고삼 학생들과 어, 다른 수험생들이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마스크를 쓰고 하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대신에 어, 교실의 책상 위에 있는 매 수업 시간마다 하는 그 플라스틱 칸막이는 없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점심 먹을 때면 마스크를 벗고 창문을 열고 어, 이렇게 플라스틱 어, 칸막이를 두기로 하였습니다. 자, 수능 백 일 전에 점검할 사항에 대해서 여러 전문가들이, 입시 전문가들이 많은 것을 얘기했고, 어, 신문에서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각종 학원에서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 정보에 빠른 사람들은 많은 도움이 되겠지만, 이렇게 그 혹시 그 이렇게 어, 처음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어, 학부모들이라든지 학생들을 위해서 한번 어, 신문에 난 자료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신의 실력을 먼저 알아야 되겠습니다. 일단 유월 모의고사를 여러분들이 봐가지고 어, 나름대로 뭐 여러분들이 성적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구월 모의고사 되면 더 놀랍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그 반수생들이 구월 모의고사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수능에 대해서 생각한 것이 더 어, 자신의 성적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여러분들이 물론 학생들이 삼월, 사월, 오월 계속 어, 매월 모의고사를 보지만 어, 이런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하는 유월 모의고사와 구월 모의고사가 원래 수능의 어떤 그 방향을 점검하는 차원에서 가장 어, 적합한 내용이라고 보고, 또 실제로 그 재수생들이 참여하는 면에서 자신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자신의 실력을 에, 냉정하게 판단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수능 보아서 이렇게 당황하고 성적이 이렇게 등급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냉정하게 에, 에, 봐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기출 문제를 풀어봐야 된다. 기출 문제.
단원별로, 단원별로 기출문제를 정리해 가지고 핵심적으로 매년 수능이란 게 어떻게 보면 문제은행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문제 가지고 그 중에서도 문제은행식에서 이렇게 고르는 선택이기 때문에 에, 이 기본적인 단원이랄까 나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단원별로 한번 정리해보라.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모의고사 때 본 문제가 알고 맞힌 문제인지 운이 좋아서 찍은 문제인지 혹은 실수로 틀린 문제인지 이런 것도 여러분이 한번 점검해 가지고 뭐 특히 올해 입시는 이공일오 교육과정에 의한 첫 입시이기 때, 첫 수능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그 이공일오 교육과정에 따른 첫 입시 이런 것을 고려하셔서 가, 물론 과거와는 좀 틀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 영어는 절, 절대평가는 그대로 있지만 국어와 수학이 이제 그 이렇게 과거와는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패턴에 맞추어서 여러분의 실력을 점검해야겠다. 지금도 상담하는 사람들이 수학과나 얘기하는데 수학과와 나는 이제 어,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수학 일과 수학 이가 공통 과목이고 그 다음에 그 확률과 통계, 미분적분, 기하라든지 이렇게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것을 알고 여러분들이 어 일단 그래도 유월 모의고사, 그리고 지금은 이제 구월 모의고사가 다가오니까 유월 모의고사와 구월 모의고사에 초점을 두가지고 문제, 특히 이공일오 교육과정이 바뀌었으니까 여기에 맞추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자신의 실력을 냉정하게 평가하는데, 근데 굉장히 그 지금 재수생들이 많아지고 하면서 그 자신의 실력이 떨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수능이란 게 어떻게 보면 어 이공일오 교육과정이로 이제 수학과 국어가 바뀌었지만 기본적으로 영어라든지 그 다음에 탐구 영역 같은 것도 기본적인 출제 유형이 있거든요. 기출문항에서 기본적인 단원별로 꼭 나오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역대 기출문제를 단원별로 정리하면서 어, 정리해보자는 거죠. 특히 유월 모의고사와 구월 모의고사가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이공일오 교육과정이 처음 적용되는 올해 입시는 특히 유월과 구월 모의고사가 중요하다. 그래서 일단 점검을 해서 어, 자신이 맞추는 건 그, 하고 자신이 틀리는 문제만 어떻게 보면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그런 게 필요하겠죠. 자기가 취약한 부분을 보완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서도 어, 이렇게 취약한 부분만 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점수를 맞출 것은 맞추자는 거죠.
실전 감각을 잃지 않게 에, 부족한 부분만 하지 않고 이렇게 자기가 자신 있는 것도 하자는 거죠. 어, 자신이 자, 그다 자신이 자신 있는 것도 영어, 수학, 뭐 국어 이런 것도 하자는 거죠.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을 지금 학생들이 선택 과목을 바꾸는, 특히 확률과 통계를 한 학생들이 확률과 통계에서 고득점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예, 미적분이라든지 기하로 바꿀 가능성도 높고, 실제로 그렇게 해야 그 수학에서 상위 등급을 맞을 가능성이 높, 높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실제로 어, 입시 전문가들은 일단 지, 아직도 확정하지 않고 이제 구월, 아, 팔월 십구일부터 이제 수능 접수거든요. 접수할 때 구월 이일까지 어떤 접수할 때까지 하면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음, 과목을 갑자기 바꾸기보다는 자기가 선택한 과목에서 좋은 점수를 받도록 노력하자. 특히 국어, 수학에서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문과가 이제 확률과 통계를 택함으로써 불리한 점이 있다는데, 그런 것에서 갑자기 바꾸지 말고 어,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특히 그 에이치큐라고 그래서 hip quotient, 엉덩이 지수라고 해서 얼마나 집중하느냐, 그게 달리거든요. 특히 이제 지금 제 학생들은 이제 추석이 다가오고 뭐 등등 하기 때문에 어, 그 공부할 시간이 할까 그런 게 좀 제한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백 일 남았으니까 지금부터 공부 페이스를 높여야겠다. 성적을 해서 자기주도 학습, 그 학원이라든지 여기에 끌리지 말고 자기주도 학습하고 본인이 무엇이 부족한지에서 어디까지 할 것인지 자신의 어떤 페이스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특히 과목별로 보면 지금 국어에 따라서 국어도 어려운 문항을 중심으로 매일 한두 개 풀면서 대응한다. 중위권 학생들은 킬러 문항 수준까지 매일 학습한다. 하위권 학생들은 기본 개념이나 기출문제를 위주로 한다. 문과에 따라서 흔들리지 말고 공통 과목에서 고득점을 하고, 여기도 이제 선택 과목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합법과정이라든지 이런 선택 과목이 있거든요. 그런 게 있고, 특히 수학에서 수학 일과 이 공통 과목에서 점수를 많이 맞아라. 그리고 하위권 학생들은 기본 개념, 기출문제, 중위권 학생들은 준 킬러 문항 수준까지, 상위, 중상위권 학생들은 킬러 문항, 킬, 수학에도 킬러 문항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영어는 이제 절대평가니까 어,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 됐다. 왜냐하면 문과 학생들은 수학에서 이렇게 상위 등급을 받기 힘들기 때문에 영어에서 상위 등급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 영어도 킬러 문항을 살펴보라. 하위권 학생들은 기본 개념, 기출문제, 특히 이비에스 교재 방, 연계 방식이 과거에는 직접 연계, 지문이 그대로 나왔지만 이제는 간접 연계이고 또 지문도 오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영어는 특히 절대평가니까 음, 신경을 써야 되겠다. 특히 문과 학생들은 영어를 신경 써야 되겠다. 그 다음에 탐구 과목입니다. 가탐, 사탐 이게 합쳐져서 이렇게 고르게 돼 있지 않습니까? 탐구 과목에서 집중하는 게 좋겠다. 이비에스 교재 중심으로 정리 노트를 만들어라. 특히 어, 이번 추석이라든지 탐구에 집중적으로 공부한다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탐구 과목이 비중이 큰 거죠. 그래서 탐구 과목을 두 개를 선택해야 되는데 탐구도 개념 이해하고 무작정 외우기보다는 개념을 이해하는 쪽으로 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어, 수학, 수학, 그 다음에 영어, 그 다음에 탐구 과목, 그 다음에 취약 영역을 집중적으로 보완하되 나머지 영역도 소홀히 하면 안 된다. 그래서 하루에 국어 두 시간, 영어, 수학 두 시간, 영어 두 시간씩 이렇게 하면 탐구하고 이렇게, 이렇게 적절하게 시간 안배를 하면서 자신이 불리한 것도 하면서 아울러 그 페이스대로 수업 시간을 두 시간 단위로, 수능이 보통 뭐 얼마죠? 백 분인가? 그, 그렇죠. 그러니까 그 두 시간에 맞춰서 하고 쉬고 이렇게 두 시간 단위로 이렇게 페이스를 조절하는 거죠. 실전에 임한다든지 그런 자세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어, 벌리기보다는 이제 정리를 하자는 거죠. 새로운 걸 배우기보다는 기존에 배운 거를 벌리지 말고 기존에 배운 거를 정리해서 자기 거로 만드는 거죠. 자기 거, 자기 거로 만들어라. 취약 영역을 집중적으로 보완하되 나머지 영역을 소홀히 하지 않는다. 어, 부족한 영역만 해가지고 다른 성적이 떨어지지 않, 않도록 한다. 시간, 그 다음에 문제풀이랄까 그런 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생활 리듬도 이제 수능에 맞춰서 하는 거죠. 국어도 수능에 맞춰서 오전에는 국어와 수학을 하고, 그다음에 오후에는 영어라든지 탐구 이런 걸 한다든지 해서.
리듬을 맞추라는 거죠. 그러면서 새로 벌리지 말고 자기 나름대로 정리하고 이런 걸 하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실전 감각이 필요하다. 실전 감각. 실전 감각이 필요하다. 우리가 축구팀도 이렇게 실전하지 않습니까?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도하게 긴장하지 않도록 어, 그 시간 리듬에 수능 시험 시간에 맞춰서 하라. 맞춰서 그 다음에 답안지 마킹까지 완료하는 연습을 하라. 그 다음에 음, 전략적인 자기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접근하다. 그리고 이제 수시가 칠십 퍼센트 하니까 수시 지원을 하면서 하는 수능의 수시 때는 뭐 자기소개서 쓴다든지 하면서 많은 시간을 학생들이 수능 준비에 소홀히 해가지고 나중에 수시에 합격하더라도 나중에 이 최저 등급을 맞추지 못해가지고 탈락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특히 그 수능도 해야 된다. 수시에 너무 이렇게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 거 너무 속, 쓰면서 수시 준비에 너무 하다 보면 수능을 망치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수시 준비에 너무 치우치지 말자. 그 다음에 답안지 마킹까지 하고, 그 다음에 시간대도, 시간 리듬도 맞춘다든지 해서 실전 감각을 갖자. 그 다음에 또 자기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공부하자. 공-, 전략적으로 공부하고, 그래서, 어, 영어, 수학, 국어라든지 자기 부족한 부분을 따로 공부하는 시간을 둔다든지 그렇게 한다든지 하고요. 그 다음에 탐구 과목, 탐구 과목이 이제 왜냐하면 지금 더 중요하게 됐거든요. 영어라든지 수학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탐구에서 또 탐구도 그냥 무작정 외우기보다는 개념이나 그런 거 위주로 하자. 그다음에 영어가 문과 학생들은 특히 중요하게 되었다. 수학도 공통 과목에서 점수를 잘 받고 이제 저기 하면서 확률과 통계가 이제 미적분이나 이런 것도 한번 고려해야 되겠다. 국어도 이렇게 기본적인 걸 생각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일단 공부량을 늘려야 되겠다. 특히 집중을 해야 되겠다. 추석이 다가온다든지 등등 들떠가지고 어 여러 가지 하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의 어떤 부모님이라든지 절에 가서 기도한다든지 그런 거를 생각할 때 어, 여러분 특히 올해는 그 우수한 어, 재수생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등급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 지금 학생들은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해야 되겠다. 자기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공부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유월 모의고사와 구월 모의고사가 이공일오 교육과정에 따른 첫 케이스니까 아, 그런 걸 고려해가지고 객관적으로 선택하고, 특히 구월 모의고사 하면 아마 반수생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성적이 더 떨어질 거거든요. 그런 면을 고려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수능 백 일 전에 굉장히 자기가 전략적으로 취약한 거하고 자신 있는 거하고 등등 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백 일이라는 시간을 해서 지금 구월 일일 날 구월 모의고사 보면 이제 또 수능 원서를 지금 구월 며칠까지 내죠. 그 이유는 또 수시 지원입니다. 그래서 수시에 들떠가지고 어, 하고 그 다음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등등 삼 학년 이 학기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어, 들떠가지고 실제로 공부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수능 백 일을 어떻게 보면 잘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라든지 지금 절에 가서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그런 걸 부모님이 어떤 생각하는 것, 그런 것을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어 이제 마지막 남은 백 일, 마지막 자기 페이스대로 수능에 맞춘 페이스대로 공부해가지고 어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